안녕하세요, 카이입니다. 오늘은 Resource 폴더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asset, asset 안에 Resource 폴더를 만들어줘요. Resource 폴더를 만들어주고 여기 안에 원하는 파일을 집어넣습니다. Sprite나 텍스트 파일이나 아니면 그 외 다른 것들, 그런 것들을 쓸 거를 집어넣고 버튼이랑 object를 만들어주고 sprite를 넣는 변수랑 그 다음에 텍스트 asset에 넣는 변수를 만들어 놨어요. 그 다음에 이게 Resource 폴더를 쓰는 방법인데 resource 점 load하고 이 타입, 타입을 넣고 그 다음에 경로를 넣는데 경로는 뒤에 확장자를 떼고 이름만, 이름만 이렇게 넣어줄게요. 보시면 이렇게 이름만 있잖아요. 이 뒤에 피엔지라던가 이 txt, 점 txt, 점 png 이런 걸 빼고 이름만 넣어줘가지고 넣어준 다음에 이제 버튼을 클릭하면은 바꾸고 이 로고를 찍어주도록 해볼게요. 이거는 이 object에 sprite render를 가져와서 이 스-, 가져온 sprite로 바꾸는 그런 기능이에요. 보시면은 이 change에는 아까 전에 그 change 함수 넣어주고요. 그래서 누르면 여기 샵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console log에 찍혔는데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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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고 찍혔어요. 그래서 아까 전에 그 resource를 가서 보시면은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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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찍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Resource 폴더 사용법을 알아봤습니다. 그 다음에 이 resource unload used asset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. 그 Resource 폴더를 쓰면은 이게 항상 메모리에 이것들을 올려놓고 있는데요, 얘네가. 그래서 씬이 넘어갈 때마다 이거를 사용해 주라고 합니다. 그렇습니다. <laughs> 저는 근데 체감은 못하겠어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